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실은 오늘 너무 힘든 하루였습니다. 달봉이가 아픈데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가진 돈은 이제 바닥났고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이 저를 그동안 응원해 주셨지만 이제 저는 너무 지쳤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요? 방송을 보던 구독자들은 걱정스러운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고 일부는 춘석을 응원하며 후원금을 보내기 시작했다. 그때 한 구독자로부터 갑자기 100만 원의 후원금이 들어왔다. 구독자 후원 메시지. 김춘석님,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저희가 도울게요. 달봉이는 꼭 건강해질 거예요. 그 순간 춘석은 모니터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춘석은 놀란 감정을 감추지 못하며 울먹이며 말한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 덕분에 다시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다시 희망이 떠올랐다. 그는 달봉이를 꼭 살리겠다고 다짐하며 후원해 준 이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안녕하세요, 초록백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끊임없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찾으러 오길 바라기도 하고 힘든 순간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나길 믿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사람은 없고 따뜻한 마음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 또한 아무도 없습니다. 이번 이야기 로또견 달봉이의 기적은 외로운 삶을 살고 있는 남자와 운명처럼 다가온 한 생명체와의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55세의 김춘석은 시골에서 외롭게 유튜버로 살아가는 남자였다. 어릴 때 고아로 자란 그는 세상과 단절된 채 혼자 살아가고 있었지만 다행히도 구독자들의 관심과 후원 덕분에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외로움이 가득했다. 어느 날 춘석은 길가에서 다친 유기견 한 마리를 발견했다. 한쪽 다리를 저는 작은 개는 비에 젖은 채 덜덜 떨고 있었다. 춘석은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그는 개를 품에 안고 집으로 데려와 정성껏 치료해 주었고 그렇게 달봉이라는 이름을 붙여 주었다. 춘석과 달봉이는 서로의 외로움을 채워주며 함께 살아가기 시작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달봉이는 보통 개와는 달랐다. 그의 두뇌는 마치 사람처럼 영리했고 심지어 로또 번호를 맞추는 신통력까지 가지고 있었다. 우연히 춘석은 달봉이가 찍어준 번호로 로또를 구매했는데 그것이 연속으로 적중했던 것이다. 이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고 달봉이는 로또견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유튜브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았다. 김춘석은 로또 당첨금을 단순히 자신을 위해 쓰지 않았다.
그는 심장병을 앓고 있는 어린이들과 불우한 이웃들을 돕기 위해 후원을 시작했다. 그의 따뜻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실시간 유튜브 방송을 통해 기부 과정과 일상을 공유했다. 하지만 이 관심은 예상치 못한 위기를 불러왔다. 유명 유튜버 벼락부자는 이 소문을 듣고 달봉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했다. 그는 교묘한 수법으로 달봉이를 납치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어느 날 김춘석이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는 도중 벼락부자는 달봉이가 먹는 사료에 대해 물었고 춘석이 무심코 보여준 사료 봉지에서 그의 집 주소를 알아냈다. 그날 밤 벼락부자는 몰래 춘석의 집으로 찾아갔다. 그는 춘석이 주문한 사료에 주사기를 이용해 수면제를 주입했고 아무것도 모르는 달봉이는 그 사료를 먹고 깊이 잠들었다. 벼락부자는 곤히 잠든 달봉이를 조용히 훔쳐갔다. 뒤늦게 잠에서 깬 김춘석은 달봉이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고 경악했다. 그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유튜브를 통해 동물보호단체와 구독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모이면서 벼락부자의 만행이 점차 밝혀지기 시작했다. 한편 달봉이를 납치한 벼락부자는 달봉이에게 숫자가 적혀있는 공들을 가리키며 로또 번호를 물어오라고 지시했다. 하지만 울부짖는 달봉이는 꿈쩍도 하지 않는데 화가 난 벼락부자는 달봉이를 폭행하고 멀쩡한 다리마저 부러뜨린다. 그리고 난 후 동물병원에 데려가 수술과 치료를 해주는데 수술 후 입원한 달봉이는 며칠 동안 홀로 고통 속에서 춘석을 그리워한다. 수의사는 달봉이가 입원하는 동안 한 번도 면회오지 않는 보호자를 의심하게 되는데 치료 후 퇴원한 달봉이에게 벼락부자는 다시 로또 번호를 물어오라고 지시한다. 달봉이는 마지못해 로또 번호가 적힌 공을 물어온다. 그날 저녁 벼락부자는 방송에서 로또 당첨자 발표 후 자신이 구입한 로또 번호가 일치한 것을 알게 되고 기뻐 환호성을 지른다. 한편 며칠 전 병원에서 수술을 끝낸 수의사는 달봉이의 학대와 폭행한 상처를 의심하며 경찰에 신고하게 된다. 결국 벼락부자는 체포되었고 달봉이는 극적으로 구출되었다. 그러나 가장 통쾌한 순간은 바로 마지막이었다. 벼락부자가 자신의 당첨된 로또 용지를 자랑스럽게 펼쳐 보이던 순간 달봉이는 재빨리 그것을 낚아채더니 이빨로 갈기갈기 씹어 삼켜버렸다. 벼락부자는 절망 속에서 울부짖었지만 그의 부정한 돈은 한 푼도 남지 않았다. 다시 춘석의 품으로 돌아온 달봉이. 둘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이제 그들에게 로또 번호는 중요하지 않았다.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함께하는 시간과 서로를 향한 깊은 유대감이었다. 춘석과 달봉이는 다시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으로 돌아갔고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전설처럼 전해지게 되었다. 이상 로또견 달봉이의 기적을 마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행운과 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나눔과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김춘석과 달봉이의 유대감, 그리고 선한 행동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작은 기적이 존재하며 그것을 지켜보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소설이 독자 여러분의 마음속에 따뜻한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